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. 배우 김남길 갑자기 사과한 이유. 배우 김남길이 고해성사 영상을 통해 오 년 만에 돌아온 것에 대해 사죄했다. 오는 팔 일 첫 방송 에스비에스 금토드라마 열혈사제이는 낮에는 사제, 밤에는 벨라또이 역할을 위해 천사파 보스로 활약하는 분노 조절장애 열혈 신부 김해일이 부산으로 떠나 국내 최고 마약 카르텔과 한판 대결하는 공조수사극이다. 이천십구 년 인기리에 방영된 열혈사제 일의 다음 시즌으로 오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. 김남길을 비롯해 시즌 일에 활약했던 이하늬, 김성균이 열혈사제 이에도 나온다. 이와 관련 김남길은 극중 사제답게 고해성사를 통해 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열혈사제 이를 기다리며 응원한 시청자들을 향한 죄송한 마음을 전했다. 종소리와 함께 등장한 김남길은 제가 고해한 지 오 년이 됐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라며 고개를 숙였다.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사죄드리겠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사과했다. 김남길은 이어 제가 또 잠깐 악의 마음도 읽어야 했고 다른 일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되게 많이 바빴어요. 그래서 그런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라고 설명했지만 이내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진지한 태도를 보였다. 이런 가운데 오요안, 송상혁이 고규필, 안창환이 떠드는 소리가 들려오자 분노 버튼이 눌린 김남길은 곧바로 욱한 김해일로 변신해 너네 빵 먹지 말라 그랬지. 빵 먹지 말랬잖아. 빵 먹고 그렇게 피해주지 말랬어. 야! 라고 소리쳐 폭소를 터뜨렸다. 제작진은 짧은 순간에 김남길과 김해일을 넘나드는 빛나는 열연으로 홍보 영상을 꽉 채운 김남길 배우에게 감사드린다라며 삼 일 뒤 본 방송에서 이보다 더 날아다니는 김남길의 코믹 연기를 볼 수 있다. 꼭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라고 전했다.